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갑자기 서늘해진 날씨에 유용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코바늘 스카프를 여러분과 함께 떠보도록 할 거예요. 저는 트윌리 형태로 아주 폭을 좁게 만들어줬지만 얘를 무늬수를 늘리게 되면 사각 스카프, 넓은 숄로도 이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무늬수를 늘렸다 줄였다 어렵지 않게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늬 또한 이렇게 홀수단, 짝수단 두 단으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막 코바늘 시작하신 분들도 아주 예쁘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는 스카프예요. 자, 이 분홍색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짧게 만들어 봤어요. 길이가 대략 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있는 색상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떠서 목에 한 바퀴 두르고 충분히 묶을 수 있을 정도로 조금 길게 만들어 봤어요. 사용한 실은 티파니 실 이용을 해서 떠줬고요. 아무래도 채움과 비움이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늘은 조금 크게 모사용 칠 호 코바늘로 떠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도 티파니 실의 굵기가 그렇게 굵지 않아요. 요렇게 좀 얇은 실로 굵은 바늘로 뜬다 라는 느낌으로 함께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은 기초가 되는 기초사슬을 먼저 떠주셔야 하는데 꼬리실 길지 않게 남겨두고 매직링 만들어서 링 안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사슬을 열일곱 개 떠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개. 열일곱 개 뜨고 나면 이제 홀수단을 시작하는 홀수단 무늬로 바로 진행을 해줄 텐데, 만약 여러분도 여기 폭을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열일곱 개를 기준으로 해서 계속 여덟 코씩 더해 주시면 돼요. 그럼 함께 한번 홀수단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처음은 기초가 될 한길긴뜨기를 대신할 사슬 세 코 떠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코 모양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세 번째 사슬코, 사슬 세 번째 코에 첫 번째 코에 단수링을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마지막 되돌아와서 뜰 마지막 코인 거예요. 첫 번째 코. 자, 그런 다음 열일곱 번째에 해당하는 사슬 하나, 둘, 셋, 네 번째에 떠줄 건데, 뜨는 위치가 V자 코 머리에 뜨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돌려보면 여기 울퉁불퉁하게 올라온 코 산이 있어요. 요 산에 떠주도록 할 거예요. 코산에 한길긴뜨기 세 개.
그러면 한길긴뜨기는 바늘에 실 한번 감아서 실 끌고 와서 두 가닥 한번, 두 가닥 한번, 다시 바늘에 실 감고 실 끌고 와서 한길긴뜨기 마지막 세 개. 자, 마지막에 해당하는 열일곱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대신할 사슬 세 코와 한길긴뜨기 세 개를 떠줌으로써 한길긴뜨기 네 개를 뜨고 시작을 해준 거예요. 자, 그런 다음 다음 코는 한길긴뜨기 일곱 코 줄임을 떠줄 거예요. 일곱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의 코머리로 떠주는 거예요. 바늘에 실 한번 감아서 코 산에서 실 끌고 와서 두 가닥만 먼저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미완성으로 하나 놔두고 다시 바늘에 실 감아서 그 다음 코 미완성 둘, 다시 바늘에 실 감고 코산 미완성 셋, 이렇게 미완성을 일곱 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미완성 넷, 그 다음 미완성 다섯, 그 다음 미완성 여섯, 마지막 미완성 일곱. 자, 마지막 마무리하기 전에 여기 첫 번째 고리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첫 번째 고리까지 합하면 둘, 넷, 여섯, 여덟 개 걸려 있는지 꼭 확인하고 여덟 개가 됐으면 얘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한꺼번에 빼기 어려울 때 바늘에 실을 감아서 이렇게 후크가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해서 조금씩 조금씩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일곱 코 줄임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일곱 코 줄임을 떴으면 반대로 늘려줘야 하겠죠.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일곱 코 늘림을 떠줄 거예요. 한 자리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를 떠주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하나, 계속 같은 자리 코산, 둘, 같은 자리 셋. 이때 코산이 늘어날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한길긴뜨기 일곱 개를 모두 한 자리에 떠줬어요. 잘 물결처럼 만들어지죠? 그러면 다시 한길긴뜨기 일곱 코 줄임을 떠줄 텐데 이때 여기 사슬이 숨겨질 거예요. 이렇게 코가. 그래서 여기 코를 잘 찾아보실 때 여기 일곱 코 늘림을 한 그 다음 코산 찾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코산 한번 볼게요.
돗바늘 가지고 와서 보면 여기 아래쪽으로 조금 숨겨져 있는 여기가 첫 번째 코산에 해당해요. 그래서 헷갈릴 때는 이렇게 바늘을 먼저 걸어두고 바늘 위치에 한길긴뜨기 일곱 코 줄임을 또다시 할 거기 때문에 첫 코 넣고 아고 바늘에 실 감아서 첫 번째 코 다시 일곱 코 줄임할 거예요. 미완성 하나, 그 다음 코 미완성 둘, 계속 코산에 떠주고 있어요. 미완성 셋, 미완성 넷, 미완성 다섯, 미완성 여섯, 마지막 미완성 일곱 개. 일곱 개 됐을 때 바늘에 고리가 여덟 개 걸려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둘, 넷, 여섯, 여덟 개 확인하면 한꺼번에 줄임코 완성해 주기. 자, 이렇게 뜨고 나면 마지막 한 코가 남았을 거예요. 마지막 한 코는 한길긴뜨기 네 코 늘림, 시작과 동일하게 한길긴뜨기 네 개를 같은 자리에 떠주시는 거예요. 코산에 하나, 둘, 셋, 마지막 네 개. 자, 이렇게 무늬에 해당하는 홀수단을 떠봤어요. 홀수단 설명을 다시 한번 더 드리면 우리가 시작을 했던 첫 번째 코, 끝이 나는 마지막 코에만 한길긴뜨기 네 코 줄임, 네 코 늘림을 해주시면 돼요. 한 자리에 한길긴뜨기 네 개를 떠주고 이제 그 다음부터 중앙에 있는 코는 한길긴뜨기 일곱 코 줄임, 한길긴뜨기 일곱 코 늘림, 다시 한길긴뜨기 일곱 코 줄임을 떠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여덟 코를 여러분들 늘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시 이 부분 우리가 요렇게 끝이 났죠. 그러면 다시 한길긴뜨기 일곱 코 늘림, 한길긴뜨기 일곱 코 줄임 요렇게 한 세트를 다시 반복해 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일곱 코 줄임부터 시작을 해서 줄임, 늘림, 줄임, 늘림, 줄임, 늘림, 줄임으로 끝이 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편하게 진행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뜨는 홀수단을 여러분 함께 떠봤어요. 이제 그런 다음 짝수단 떠야 하겠죠. 짝수단의 시작은 한길긴뜨기 하나와 같은 사슬 세 코 뜨고 옆으로 이동하는 이동사슬까지 한길긴뜨기 네 코로 시작을 해줘요. 그런 다음 단수링을 걸 위치는 네 번째 사슬코가 아니라 세 번째 사슬코에 한길긴뜨기 머리에 해당하는 세 번째 사슬코에 단수링 걸어줄 거예요.
자, 그런 다음 편물 돌려서 이동사슬을 하나 떴으니까 여기 첫 번째 코는 한길긴뜨기 세 개로 대신했죠. 두 번째 코는 이동사슬 코로 건너갔기 때문에 코 머리로 해당하자면 하나, 둘, 세 번째 머리에 걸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사슬 하나 떴으니까 한 코 건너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 코 건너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뜨고 한 코 건너고 한길긴뜨기 하나. 자, 우리가 방안뜨기 할 때처럼 한길긴뜨기 한 코 하나, 사슬 하나 떠주는데 사슬을 떴으니까 한길긴뜨기를 뜨는 위치는 내가 마지막 떴던 한길긴뜨기로부터 한 코 건너고 그 다음 코, 사슬 하나 뜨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 사슬 뜨고 나면 이제 마지막 여기 건너가는 코, 그리고 단수링 걸려있는 사슬 세 번째 코 보이죠? 여기가 마지막 코에 해당해요. 그래서 마지막 코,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로 끝이 나면 짝수단이 모두 다 끝이 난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다시 홀수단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제부터는 반복하는 반복 홀수단이에요. 시작은 한길긴뜨기 하나를 대신한 사슬 세 코 뜨고, 코 모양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역시나 세 번째 사슬코에 단수링 걸어주시면 돼요. 사슬코에 단수링 걸고 편물 돌려서, 자, 우리가 시작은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네 개 떴죠. 한길긴뜨기 하나로 보고 여기 마지막 한길긴뜨기 머리에 한길긴뜨기 네 개가 되도록 둘, 셋, 네 개. 한길긴뜨기 네 코 늘림 해줬어요. 이제 네 코 늘림 끝이 나면 줄임부터 시작을 하죠. 자, 여기 사슬 하나 떴던 코에는 코 머리에 뜨는 게 아니라 고랑에 뜰 거예요. 자, 한길긴뜨기 일곱 코 줄임하는 방법이에요. 고랑에 하나, 하나, 코 머리에 하나, 둘, 고랑에 하나, 셋, 코 머리 하나, 넷, 고랑에 하나, 다섯, 코 머리 하나, 여섯, 고랑에 하나까지 일곱으로 끝이 나고 바늘에 둘, 넷, 여섯, 여덟 개 고리 확인하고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자, 이제 그러면 그 다음 코 머리에 왔죠. 코 머리에 왔을 때는 한길긴뜨기 일곱 코 늘림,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끝이 나면 다시 한길긴뜨기 일곱 코 줄임이죠. 또다시 고랑부터 하나, 코 머리 둘, 고랑 셋, 코 머리 넷, 고랑 다섯, 코 머리 여섯, 마지막 고랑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 고리가 둘, 넷, 여섯, 여덟 개 한꺼번에 빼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 코, 여기 단수링 걸려있는 사슬 세 번째 코에 넣어주셔야 돼요. 사슬 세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같은 자리에 네 개, 한길긴뜨기 네 코 늘림이죠. 둘, 셋, 네 개를 떠주면서 이제 반복하는 홀수단도 여러분과 함께 떠봤어요. 자, 시작을 했던 시작단보다는 반복 홀수단이 고랑이 있어서 훨씬 더 코를 찾기도 편하고 뜨기도 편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홀수단 끝이 나면 다시 시작은 사슬 네 코 시작을 해서 첫 번째 코는 한길긴뜨기 대신했고 두 번째 코 건너고 세 번째 코부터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또 한 코 건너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 코 건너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건너서 다음 코, 이렇게 사슬을 떴으니까 건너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내가 뜨는 위치는 방금 떴던 하나, 두 번째 코, 한 코 건너고 다음. 자, 마지막 코 건너고 단수링 걸려있는 사슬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면서 이렇게 짝수단까지 모두 다 떠봤어요. 자, 이렇게 반복하는 홀수단과 반복하는 짝수단을 여러분이 원하는 길이까지 쭉 떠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마무리는 옆선에 우리가 테두리를 둘러줄 거기 때문에 마지막 마무리는 홀수단까지 뜨고 마무리할 때 또 다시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백 센티미터 제가 원하는 길이까지 모두 다 뜨고 왔어요. 이제 홀수단까지 뜨고 옆면 테두리 작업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짧은뜨기를 떠주면서 사슬로 이어줄 텐데 짧은뜨기를 뜨는 위치는 코 머리마다 떠줄 거예요. 마지막 한길긴뜨기 머리코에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세 번째 코, 여기 마지막 코 넣었던 여기에도 짧은뜨기, 각각 코 머리에 짧은뜨기 넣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뜰 거라서 기둥사슬 한 코 뜨고 마지막 한길긴뜨기 코 머리에 일단 짧은뜨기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코 머리까지 우리가 지금 여기는 홀수단 한길긴뜨기가 있는 단이에요. 한길긴뜨기가 있는 단에서는 사슬 두 개 떠줄게요. 그런 다음 여기 마지막 코 떴던 그 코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하나. 그런 다음 여기 우리가 사슬을 떴던 짝수단 이렇게 무늬가 있는 비침 무늬가 있는 단에서는 사슬 하나 뜨고 다음 머리코에 짝수단. 자, 지금은 홀수단 한길긴뜨기로 채워져 있으니까 사슬 두 개 뜨고 짧은뜨기, 그리고 짝수단 비침무늬 있는 곳에서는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 자, 이렇게 사슬 개수를 조절하는 이유는 사슬을 하나씩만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조금 사이즈가 줄어들어요. 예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슬 두 개로 전체적으로 통일하게 되면 한개 긴뜨기보다는 이렇게 사슬을 올렸던 단에서 기둥이 조금 짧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옆선이 예쁘지 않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뜨고 있는 그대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한개 긴뜨기를 떴던 홀수단에서는 사슬 두 개 뜨고 코머리에 짧은뜨기, 짝수단에서는 사슬 하나 뜨고 다음 머리코에 짧은뜨기. 자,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자, 옆면까지 쭉 반복을 하고 나면 이제 시작을 했던 시작코가 나오겠죠. 이렇게 쭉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시작을 했던 시작코가 나올 거예요. 시작코에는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떠주시면 되고요. 또다시 반대쪽 라인도 동일하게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여기도 돌아왔을 때 보면 여기 짧은뜨기 뜨고 나면 우리가 한길긴뜨기 떴던 홀수단이죠. 그렇기 때문에 동일하게 사슬 두 개 뜨고 짧은뜨기, 여기 칸에서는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 떠주시면 돼요. 사슬 두 개로 통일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옆 라인이 조금 예쁘지 않게 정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홀수단 넘어갈 때 여기 한길긴뜨기를 쭉 넘어갈 때는 사슬 두 개 뜨고 짧은뜨기, 짝수단에서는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를 마지막 코까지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시작을 했던 여기 마지막 끝쪽 라인도 짧은뜨기 열일곱 개를 떠줬고요. 이제 매듭이 없는 상태에서 돗바늘로 마무리해 볼게요. 돗바늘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꼬리실 남겨두고 실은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매듭 없이 바늘에서 쭉 빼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돗바늘 연결해서 우리가 처음 떴던 옆면에 짧은뜨기 라인이 있어요. 짧은뜨기 머리코, 짧은뜨기 머리코 두 개로 통과.
그리고 바늘은 다시 마지막 짧은뜨기로 들어가는데 뒤쪽 라인에 넣고 아래쪽에 있는 여기 옆면 라인까지도 모두 넣어서 통과시켜주고 울지 않게 너무 바짝 당겨서 조여들지 않게 마무리해준 다음에 이 꼬리실은 뒤쪽 면을 보고 짧은뜨기 라인 혹은 한길긴뜨기 라인으로 숨겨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라인을 쭉 따라가다가 저는 아래쪽 한길긴뜨기 라인까지 숨겨줄게요. 얘는 가방이 아니라 우리가 실제 사용을 하는 스카프이기 때문에 세탁을 조금, 조금 자주 할 가능성이 높아요. 가방 편물에 비해서. 그래서 그런 편물들에는 조금 짧게 꼬리실을 숨기는 것보다 길게 숨겨서 나중에 혹시라도 꼬리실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다시 돗바늘 연결해서 정리할 수 있을 정도로 좀 길게 숨겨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여기까지 숨기고 꼬리실 살짝 당기면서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무리를 했던 옆면을 뜨고 나면 얘를 하지 않을 때보다 훨씬 더 옆선이 정리돼서 예쁘고 깔끔하게 만들어지니까 꼭 테두리로 한번 떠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우리 아래쪽 꼬리실 저는 조금 짧게 남겨둬서 돗바늘을 연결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럴 때는 바로 자르지 마시고 좀 얇은 코바늘, 코바늘 아래 여기 한길긴뜨기 라인 쪽으로 숨기면 좋을 것 같아요. 한길긴뜨기 늘림을 했던 아래 기둥 라인으로 이렇게 코바늘 넣고 그런 다음 꼬리실 당겨주기. 그래서 얘도 어, 이미 어차피 짧기 때문에 잘라주기보다는 좀 번거롭지만 코바늘 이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숨겨주는 형태로 마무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줄임코 위쪽으로. 그래서 어느 정도 숨겨졌다라고 생각이 되면 잘라주셔도 되는데 저는 얘는 자르지 않고 한길긴뜨기 기둥 아래로 전체 숨겨놓고 마무리 해줄 거예요. 갈라졌지만 한꺼번에 통과 시켜주면서 전체적으로 숨겨졌죠. 자, 요렇게 완성해서 이제 다가오는 가을에 나도 예쁘게 사용을 하고, 그리고 주변 분들, 특히 이제 명절 앞두고 있어서 명절 주위 친척분들에게 선물해 보시면 또 의미 있는 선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예쁘게 완성해 보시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